니들 이거 알아?
<laughs> 짱구 봐야지.
나도 봐야지. 어, 훈이 나오잖아. 훈이 완전 나빠. 나 그냥 도라에몽 봐야지.
아, 훈이도 완전 나쁘긴 한데, 아, 진구가 훨씬 더 나쁘잖아.
진구가 왜 나빠? 진구가 좀 멍청하긴 해도 그래도 친구를 위하잖아.
아, 진구는 세계 멸망까지 시킬 뻔했다고.
그래도 진구는 착하기라도 하지 친구를 팔진 않았잖아. 훈이는 과자 몇 봉지에 짱구를 팔았다고.
진구도 엄청 나쁘다고.
훈이가 더 나빠. 니들 왜 또 싸우고 있니? 푸딩 오빠가 진구가 훈이보다 나쁘다고 하잖아요. 훈이보다 나쁜 애가 어딨어. 진구는 완전 착하다고요. 푸름아, 너 진구가 진짜 착한 애라고 생각하니? 당연하죠. 진구는 도라에몽을 위해서 얼마나 책임감 있게 도와주는데 조금 멍청하긴 하지만. 오늘 내가 해주는 얘기를 들어도 진구가 책임감 있다고 할까?
둥글아, 오늘 해줄 얘기가 만화 도라에몽 얘기야?
맞아. 우와, 완전 재밌겠다. 둥글언니 얼른 해줘요. 알겠어. 니들 이거 알아? 사실 진구는 엄청 무책임한 친구라는 거.
봐봐, 푸름아, 내 말 맞지? 진구 엄청 무책임하다니까.
에이, 설마. 니들 이거 알아? 진구의 크림빵 무단 투기 사건. 크림빵 무단 투기 사건?
무단투기라면 아무데나 버렸다는 건가?
우와, 근데 크림빵을 아무데나 버리면 좋은 거 아닌가? 크림빵은 맛있잖아. <laughs>
으, 역시 멧돼지. 먹는 것만 생각해도 저렇게 웃음이 나오다니.
이 사건은 신도라에몽 5기 8화에 크림빵을 먹어라 편에서 나오는 얘기야. 갑자기 크림빵 먹고 싶다. 푸름이 너 집중 안 하니? 그럼 나 얘기 안 한다. 알겠어요. 할게요. 얼른 해주세요. 진구는 평소랑 다르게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
에? 진구가 공부를 한다고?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던 도라에몽이 진구를 보면서 친구가 공부를? 하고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진구가 책상에 앉아서 크림빵을 먹고 있던 거였어. <laughs> 완전 나랑 똑같아. 그러곤 크림빵을 먹으면 맛있지만 없어지는 게 고민이라는 얘기를 해. 그러면서 도라에몽에게 은근슬쩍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방법이 있지 않냐고 떠보기 시작하는 거지.
딱 봐도 더 먹고 싶은 건데 물어보는 거 맞네. 푸름이처럼.
조용히 해라.
도라에몽은 진구가 하도 물어봐서 주머니에서 도구 하나를 꺼내. 그게 바로 베로베로라는 도구야.
우와, 생긴 건 초코시럽 같이 생겼다.
맞아. 크림빵에 발라 먹으면 완전 꿀맛이겠다. 이 베로베로를 꺼내든 도라에몽은 갑자기 이건 너무 위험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다시 집어넣으려고 하자 진구가 갑자기 떼를 쓰기 시작해.
그래서 도라에몽이 도구를 준 거야?
마지못해 도구를 주면서 무조건 남김없이 먹으라고 한 거지. 사실 이 베로베로라는 도구는 5분 만에 2배가 되는 도구라는 거야.
잠깐, 그러면 크림빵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네? 계속 늘어나잖아.
맞아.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사이에 크림빵이 무려 2개가 된 거야. 그런데 진구는 더 많이 먹고 싶어져서 10분을 기다려서 총 4개가 된 거지.
근데 이것만 보면 진구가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진구는 2개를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진 거야.
도라에몽이 남김없이 다 먹으라고 했잖아.
그래서 엄마한테 남은 걸 줬어. 그런데도 다 못 먹은 거지. 그래서 친구들을 모조리 다 불렀어. 그런데도 딱 한 개가 남은 거야.
어떻게 도라에몽이 다 먹으라고 했는데?
맞아. 절대 남기면 안 된다고 경고했는데. 진구는 그 하나 남은 크림빵을 몰래 쓰레기통에 버려.
어? 그냥 모르겠다고 하고 쓰레기통에 버린 거야?
맞아. 도라에몽이 경고를 했는데도 다 못 먹고 쓰레기통에 버린 거지. 진구는 책임지지도 못할 거면서 엄청 불려놨잖아. 그때 찾아온 도라에몽이 크림빵 정말 다 먹었지? 그걸 내버려두면 자꾸 늘어나서 정말 큰일이거든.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 어떻게 큰일이 나는 건데?
빵을 하나라도 남겼을 경우에 1시간 만에 4,096개가 되고 그리고 4시간 만에 281조 개, 그리고 하루가 되면은 이 지구가 크림빵으로 뒤덮인다는 거야. 아! 그러면 크림빵 세상이 되는 거예요?
무서워. 크림빵 세상이라니. 아, 이게 다 진구가 못 먹은 크림빵 한 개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잖아.
결국 진구는 도라에몽에게 하나를 다 못 먹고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얘기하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갔는데
돌아갔는데?
이미 크림빵은 처리 불가 상태였어. 그럼 어떡해? 크림빵으로 뒤덮이는 지구가 되는 거야?
다른 방법은 없어? 아, 그 멈추게 하는 방법 말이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 빵을 로켓에 태워서 우주로 보내버렸어.
아, 그럼 우주가 빵으로 뒤덮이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중에 개봉된 도라에몽 진구의 신세계 대모험 7명의 마법사 편에서 크림빵 은하가 발견됐대.
그럼 우주 전체에 크림빵이 가득 차 있는 거 아닐까?
우주라는 공간이 한정적이면 지구는 물론 우주까지도 크림빵으로 뒤덮이겠지만 우주는 무한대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대.
이게 다 무책임한 진구 때문이네. 아, 하나만 먹고 만족했어야지. 어차피 다 못 먹을 거 몰래 쓰레기통에 버리기나 하고.
근데 진구의 무책임한 모습이 또 있어. 뭐? 또 있다고? 신 도라에몽 7기 26화에 보면 친구들과 몸을 바꿔보자 편이 있는데 진구는 개학이 2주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 방학 숙제를 하나도 하지 않아서 엄마한테 혼나는 장면이 나와.
어? 우리 모습이랑 완전 똑같다. 우리도 맨날 방학 숙제 안 하다가 깜빡 엄마한테 혼나면 그때서 하잖아.
그런데 진구는 그 뒤로도 숙제를 안 하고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다고 얘기해.
진구가 말한 그 좋은 생각이 뭔데?
바로 이슬이랑 머리를 바꾸는 거야. 어? 이슬이 머리랑 바꾼다고?
똑똑한 이슬이랑 머리를 바꿔서 숙제를 끝내려고 한 거네. 아, 그래서 도라에몽한테 도구를 달라고 했어?
응, 도라에몽은 마지못해 인체 부분 교환기라는 도구를 꺼내. 이 도구는 캡슐 안에 들어간 사람들끼리 신체 일부분을 서로 바꾸는 건데 이 진구는 이슬이를 교묘하게 꼬드겨서 산으로 불러내. 완전 치밀하다. 무서워, 진구. 이슬이는 결국 허락해줬고 진구의 몸과 이슬이의 몸이 바뀐 거야. 그런데 진구는 이 도라에몽 다리와 이슬이의 다리까지 바꾼 거지.
어? 그럼 도라에몽이 이슬이 다리가 된 거야? 아, 자기 다리도 아니면서.
너무해. 이슬이가 진구를 믿고 맡긴 건데 진구는 아무데나 빌려주고 말이야. 이뿐만 아니었어. 비실이가 이슬이의 팔을 갖고 싶다고 해서 비실이의 팔과 이슬이의 팔이 바뀌게 된 거지. 그러고 나선 결국 퉁퉁이의 몸과 이슬이의 몸까지 바뀌게 된 거야. 결국 이슬이의 몸은 사방팔방으로 나눠진 거지.
내가 이슬이라면 완전 화났을 것 같아. 내 몸이 조각조각 다른 사람한테 다 퍼진 거잖아.
흐아, 내 몸을 여러 사람이랑 같이 쓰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소름 돋아. 자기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빌려주는 거야?
맞지? 진구가 이렇게 책임감 없는 애였다니까.
그렇긴 하네. 하지만 퉁퉁이나 비실이처럼 진구를 괴롭히는 나쁜 친구들이어도 위험에 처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항상 도움을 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는 말아줘. 그건 제가 조금 더 생각해볼게요.
맞아. 어쨌든 오늘 얘기 너무 재밌었어, 둥글아.
그랬니? 니들 구독, 좋아요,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앞으로 더 재밌는 얘기 많이 해줄게.
아싸, 좋아 좋아. 친구들한테 소문내고 와야지. 얘들아, 진구가 말이야.
<laughs> 아참, 니들 이거 알아?